저희가 이제 멤버들의 산타가 한번 돼봤습니다.
러블리 산타!
그래서 이제 사전에 미리 제비 뽑기를 해서 음. 선물을 준비를 했는데요.
맞아요.
다들 이 선물이 뭔지 모르고 누구한테 가는 건지는 자기만 알고 있어요.
셀린입니다.
셀린.
셀린.
누가
선물 다 배부해주세요.
채소.
와우. 예쁘다.
오,
와우. 너희.
뭐야? 내가
와. 핑크다 핑크. 오, 이게 무거워.
이게 뭐야? 그러면 로이부터 까볼까요?
그래.
까고 맞추는 거예요?
뭐야?
뭐야?
나 진짜 책 받았어.
와!
맞췄어.
Oh my god!
누구냐? 진짜.
나도 알 것 같아.
나 이미 맞췄어.
나도 이미 맞췄어. 야, 이거 진짜 누구야? 누가 준 것 같아요?
알 것 같아요.
누군데요?
편지도 있다.
칠돈 남말.
예.
채솔 언니가요?
어때요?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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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맞아요.
와! 그럴 줄 알았어요. 채솔 언니가 편지까지 썼어요.
편지 썼어요.
편지를 읽어요? 사랑하는 우리 로이, Merry Christmas 그리고 Happy New Year. 오! 로이야, 새해 복 많이 받고 앞으로 우리 오래오래 함께하자. 우리가 함께하는 첫 번째 크리스마스인데 이번 활동하며 너와 같은 팀을 할 수 있어서 너를 알게 돼서 진심으로 행복해. 하트. 선물은 고민하다가 너도 나도 좋아하는 책과 사자성어로 놀림받는데 우리 로이 똑똑한 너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해서 선물한다. 와.
언니 센스 대박이다.
정말 꼭 필요할 거라고 생각해. 그리고 얼마 전에 우리 컨텐츠 촬영하며 해리포터를 크게 외치지 못했던 너의 모습이 떠올라서 아. 영어책으로 해리포터를 골라봤어.
다 사연이 있다고요, 진짜.
책을 좋아하고 많이 읽는 너에게 좋은 선물이 되길 바라며 음. 책은 마음이 양식이라고 하잖아. <laughs> 아무튼 우리 앞으로 오래오래 건강하고 재밌게 활동하자. I love you.
좋아 좋아. 대박. 그럼 이제 채솔 언니가 받아서 이제 열어볼까요?
네, 한 번씩 열어볼게요.
나 너무 두근데 계속.
봤는데
고사성어 뭐야?
나 이거 진짜 너무 신기해.
이게 뭐야?
심플하다.
강해. 이게 뭐야? 팩이죠? 팩인가? 아니, 맞나?
팩인 것 같아요.
바디로 바디로션이에요.
바디로션.
러시.
잠깐만, 뭐 더 없어?
이거예요.
아니, 편지라도 있던가 아니 그런 거구나.
누구 같아요?
나 누구 같냐고? 어떡하지?
빨리 어,
힌트 좀만 주라.
아니,
몰라요.
우리 모르지.
우리도 당사자만 알아요.
당사자만 알고 있어.
언니 그냥 아무나 골라.
지원.
어, 정답은?
맞나요?
땡!
아, 누구야?
아!
비밀 비밀 끝까지 비밀.
일단 비밀.
그래, 그래, 일단 끝까지 비밀.
일단 비밀.
오, 세상에 이거 뭐예요?
우와.
일단 아 누군지 알 것 같아요. 저를 위한 맞춤형으로 사주셨고요.
언니 진짜 기분 좋겠다.
와우.
립밤도 있네.
립밤.
오.
그다음에 편지의 색깔을 내가 봐버렸어요.
알차요.
아, 파란색, 파란색.
손소독제, 핸드 클리너.
오.
오! 아이패드? 오!
우와.
아이패드 다이어리야.
우와, 이거 진짜 센스 진짜 good이다.
이게 뭐야?
이거 그
좋은 노트로 어플로 다이어리 쓸 때 이거를 큐알코드를 찍.
아니야. 쓰면 아이패드 들어오는 거야.
너무 좋다.
우와, 우와,
우와, 신기하다.
두 개야.
신기하다.
너무 좋다.
그러니까요. 이런 진짜.
아, 진짜. 파란색으로 이렇게 주시고 또 혹시 스티커 여섯 장 들어있어요?
짠장이 후. Oh my.
아, 토끼. 토끼 키링.
좋다.
이것은
두구두구두구두구.
이것은 바로 이 하늘색 집착.
세미.
세미.
오, 맞아요.
와. 맞아요? 맞아요? 마음에 들어요?
와!
완전 다행이다.
뭐야? 저 사실 선물 이런 거 진짜 못 고르거든요.
맞아.
그래서 일단 다 가봐 이러고 가게들을 다 뒤져서 일단 왕창 산 다음에 이 중에 한 개는 마음에 들겠지? <laughs> 이러고 샀어요. 편지. 제가 혹시 몰라서 방송용으로 잘 썼거든요.
아, 아.
아. My love, 지원 언니, 지지 언니, 안녕. 나 샘이야. 생일 때 준다던 손편지를 이제야 써주네. 키키키키키키킥 여섯 개. 그래도 이번 연도 안에 주는 거니까 조금만 봐줘라. 점 여섯 개. 내가 항상 언니한테 고마운 점들이 많은 것 같아. 언니한테 장난을 쳐도 가끔 언니한테 짜증? 아리강 키키 들 때도 화내지 않고 받아주어서 너무 고마워. 언니도 힘든 순간이 많을 텐데 티내지 않고 하이 텐션으로 있는 언니의 모습을 보면 내가 겉으로 표현은 안 했지만 항상 대단하다고 생각해. 점 여섯 개.
아, 점 여섯 개.
그래도 힘들 때 언제든지 나한테 표현해도 괜찮아. 내가 다 받아줄게. <laughs> 셀 수 없을 만큼 고마운 점들이 너무 많은 우리 지원 언니. 나는 언니가 항상 나와 함께 해주어서 너무 고맙고 행복해. 앞으로 나도 언니 말 잘 듣고
말 잘
이제 앞으로잖아.
정말로? 앞으로?
앞으로.
음,
지금 여기 있는 사람 다 들었다.
오케이, 오케이.
지금 천육백 분 다 들었다.
어, 옆에서 행복하게 해줄게. 행복? 아, 믿음이 안 가겠지만 이번만큼은 한번 믿어봐. 깜찍한 표정. 센스 없는 내가 언니의 마니또가 되어서 많이 슬, 슬프지. 미안해. 점 여섯 개. 그래도 질보다 양으로 언니 생각하면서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선물이 언니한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
어, sweet.
올해도 고생 많았어. 내년도 우리 함께 화이팅하자. 항상 사랑하고 또 사랑해.
어, 쌤이.
아, 검정색 볼펜 안 나와서 파란색으로 쓴 거임.
왜, 왜?
오해 no no.
거짓말.
Merry Merry Christmas.
아, 너무 귀엽다.
귀염둥이 동생 쌍이.
예.
귀엽다.
생일 감동이야. 너무 이게 뭐야? 아니 야! 야!
이게 누구야?
대박. 진짜 뭐임?
어 이거 나 근데 누가 사 이거 누가 사준 거지? 근데 나 이거 어 너무 좋아요.
아니 거기요.
아 너무 웃기다. 땀요.
맞아. 는 뭐야?
왜 줬는지 알겠어.
마음에 드니?
언니지. 언니지.
나야.
같았어. 로이 언니가 같았어.
야, 와, 나 진짜 너무 고민 많이 했어.
이건데요?
고양이에요. 뚱뚱한 고양이. 샘냥이. 안녕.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 선물은 마음에 들었니? 나름 고민하고 산 거야. 히읗 히읗. 좋아해줬으면 좋겠다. 하트. 하늘색 고양이. 질보다 양 맞지? 오. 맞아. 좋아요. 질보다 양. 보이프렌드 활동 너무 수고했고 크리스마스도 즐겁게 보내보자구. 스물한 살이 곧 되는 우리 샘이야. 내년에도 항상 밝은 모습으로 건강하게 언니들 옆에 꼭 있어줘. 하트 하트 하트. 알겠어요.
어. 거절이요.
많이 사랑해. 곱하기 구삼이.
오.
부끄러우니까 이제 가볼게. 하트. 메리 크리스마스. 샵 새로이 하트 from Chloe.
이게 근데 삼만 원인 게 말이 돼.
아니
혹시 K 시장에 놀라셨는지.
맞아. 저희 이제 놀이터가 될 수도 있어요.
저는 되게 말캉말캉해. 아, 야, 포장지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궁금해. 나도 궁금해. 포장부터 센스가 뭐야?
설마 잠옷이야?
뭐야? 뭐야?
헤이, 쌩쌩이!
야, 이거 누군지 안다? 어? 왜냐면 택배 온 거 봤어요, 제가.
베리가 맞죠?
그대세요?
나 한 번 오해했어요. 왜냐면 이거 택배 온 거 봤는데 이게 하늘색이잖아요. 그래서 혹시 나의 선물?
야, 근데 몽그러져 있는 나의 선물?
왜냐면 제가 요즘에 잠옷에 진짜 빠졌거든요. 그래가지고 잠옷 모으는 게 지금 취미가 됐는데. 헤이!
야.
아, 너무 고마워. 진짜로.
아, 편지는 어디가?
이거 혹시 포장 너가 했어?
아니.
아, 어쩐지 잘했다. 포장지부터 또 셀린이 같네요.
어, 저희 집 그 이불 같아요.
진짜 똑같다, 똑같다.
야! 야, 얘 누구야? 야, 나와. 야.
너무 귀여워.
언니 스타일.
지원
지원, 지원이가 달았나 봐.
지원이.
진짜? 어. 진짜?
아, 웬일이야, 진짜로.
뭐야, 지원! 내가 야유하려고 했는데 야유할 수가 없네. 기분 좋아.
Hi, girl, girl.
내가 올해 크리스마스 너의 마니또였어. 웃음. 근데 난 늘 너의 마니또처럼 잘 챙겨줘서 몰랐겠다. 느낌표 키읔키읔. <laughs> 너의 패션 센스가 너무 좋고 핏이 예뻐서 그리고 배땡 그라운드도 즐겨 했으니 약간 그 감성을 살려봤어. 추우니까 자주 입어. 너의 마음 부끄러워서 자꾸 감추길래 내가 보여주려고 웃음 웃음 하트. 네 손에 나를 새겼어. 아,
정성이다 진짜.
대박이다.
장갑은 특히 복순이 할 때 빛나니까 이용해줘. 사랑해 깨알깨 from 돈 다 써서 편지지 못 산지.
아,
야, 나 이거 알아.
아, 너무 귀여워. 뭐야?
야, 또리야.
아 정말 아니 내가 이걸 내가 이거 변명할 게 있어. 아, 귀여워? 마음에 들어? 완전 좋아. 아, 그럼 괜찮은데 아니 제가 원래는 맨 처음에 이걸 하자고 했을 때는 랜덤으로 뽑기를 하려고 했었어요.
맞아.
맞아요.
그런데 이제 이제 회사와 상의 후에 이제 제비 뽑기를 하자 해서 <laughs> 바로 착용하는. 그래서 이제 제가 그 얘기가 나오기 전에 샀어요 이거를.
그치 그치.
근데 만약에 내가 보인 걸 알았으면은 핑크색 샀을 거야.
아,
근데 내가 무난하게 그냥 블랙 사고 그냥 이번 겨울 따뜻하라고. 그래서 마음에 드니까 다행이네요.
완전 좋아. 언니 너무 귀여워.
그런 최선의 선물은 자연스럽게.
언니 나 근데 변명할 말이 있어요.
어, 말해봐.
사실 제가 편지도 썼거든요. 근데 이거를 제가 오늘 가지고 왔어요.
맞아요.
뭔가 자꾸 빠뜨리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근데 알고 봤더니 내가 편지를 써놓고 화장대 서랍 안에 넣어놓고 선물만 챙겨온 거예요.
급하게 나와가지고.
네.
아이고 아쉽네.
언니 그건 내가 숙소 가서 줄게.
아, 오케이.
좋아 좋아.
그래도 열심히 골랐어요.
어.
어제 퇴근길에 들려서 샀거든요.
아.
근데 직원분이랑 같이 제가 이거 선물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미지가 어떻게 되세요? 하얗고 정수라고 약간 좀 아니 꽃향기가 날 것 같은 사람이거든요. 약간 그런 거 없나요? 이러고 여기 이쪽까지 일일이 발라서 다 행운해서 골랐거든요.
맞아. 그리고 언니 요즘 많이 건조해가지고.
많이 건조. 그러니까 나, 나 내,
다 텄어.
맞아.
내 딱 맞춤형이야. 내가 이렇게 잘 터는데 겨울이라 딱 바디로션 딱 좋아.
터가지고.
그래서 언니가 원래 립밤을 되게 자주 발라요. 그리고 언니가 또 이게 글로시한 립을 좋아하는 것 같아서 립글로스를 주려고 하다가 언니가 여기 다 저번에 텄다고 말하는 게 기억이 나서 좀 신경 쓰이는 거예요. 바디로션을 샀는데 그래도
야, 근데 내가 향기를 맡았는데 진짜 좋아.
아, 궁금해, 언니.
진짜요?
나도 맡아볼래.
너무 좋아. 나 최근에 나 최근에 러쉬 너무 좋아하는데 향기가
오 뭐야?
너무 좋아.
야, 야, 진짜 좋다. 내가 쓰고 싶어. 내가 나 근데
잠깐만요. 내가 오늘 촬영 내내 내가 님들 산타라고 그랬지.
특별 산타.
특별 산타로 내가 편지를 써왔어. 별 내용 없어요.
은밀하게 귀엽다. 가족 같은 연주가.
가족 같은 윤주가 가족 같은 윤주가.
하지 몰라요.
아, 너무 귀여워.
얘 울어요. 얘 또 운다. 얘 울어요.
뭐야?
이게 뭐야? 음, 울지 마.
지성감천이야. 지성감천.
어, 얘들아 진짜
지성한 정성에 하늘이 감동했어.
시그니처 완전
지성감천.